제가 사실 처음에 삼촌 요리를 처음 접했을 때 아, 이거 정말 만에 하나 맛없으면 어쩌지라는 생각도 해봤어요. 근데 그런 마음이 싹 깨졌던 건 그냥 처음에 요리가 돼서 한 입 딱 먹었을 때부터 그런 마음이 정말 사르르 녹았거든요. 근데 제가 오이를 좀 안 좋아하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. 향 때문에 잘 못 먹는데 오이 냉채를 해주셨어요. 근데 오이 냉채도 제가 손쉽게 잘 떠먹을 수 있을 만큼 뭔가 되게 신선하게 맛있게 해주셔서 그 이후로는 저는 믿을 수밖에 없는 저만의 삼촌이 되셨죠. 삼촌은 불편하지 않았어요. 처음부터 뭔가 제가 다가가서 삼촌 뭐 이거는 이렇게 해볼까요? 그냥 제가 다가가서 얘기하고 질문하는 것도 어색하지 않았고요. 그냥 너무너무 편하게 여유롭게 알려주시려고 하시고 놀다 와라, 자고 와라 <laughs> 말씀해 주시니까 저희는 뭐 이만큼 편한 여행이 없었죠.